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이세안입니다. 제가 오늘 할 그지 같고 이제 썩어버리기 전에 해야 될 그지 같은 병맛 게임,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아, 하기 싫다. <laughs> 마법소녀가 되기 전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선서는 게임 밸런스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하트를 누르고 표시되는 선서문을 국어책 읽듯이 감정없이 또박또박 읽어주세요. 이거 이거 누르라고? <laughs> 선서. <laughs> 아, 씨발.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왜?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한번 더 들려주지 마세요, 씨발 좀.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 수년간 지속된 출산율 저하로 이거 왜 이렇게 현실적이야 게임. 아씨. 아, 얘가 더 기분 나쁘게 생겼냐? 어이, 거기 너. 아니 씨발 생긴 게 이게 진짜 너. What? 고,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마법소녀라니. 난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것에 <laughs> 내 이름은 존양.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 그래, 한때 꿈꿨었지. 그치만 마법소녀의 꿈은 버린 지 오래인걸. 마법소녀가 되면 국가유공자에 준하는 <laughs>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까지. <laughs> 아니, 예? 예? 어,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이제 발동될 수 있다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
씨발 진짜 지랄하지 마! 이게 와타시? 믿기지가 않아. 뭘 믿기지가 않아, 씨발. 아. 아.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이어. <laughs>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이어. <laughs> 좋다.
멋있게 해볼까 한번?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내 마음을 정화해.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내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클린 옥시 스매시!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내 마음을 정화해.
<laughs> 간지나는데 좀?
클린 옥시.
마법소녀 같을지도 좀 나? 했어. 다시 한번 소개할게. 내 이름은 존양. 마법소녀를 발굴하는 에이전트야. <laughs> 성전환 수술 성공! <clears throat> 음, 엄청난 미인. <laughs> 저런 미인이 나쁜 마음을 먹었을 리가 없어. 새끼. 뒤졌다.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넌 뒤졌다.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너 내가 <laughs> 간다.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야, 존나 잘하는 것 봐. 할머니 혼잣말을 엿들었어? 이런 배은망덕한 년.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웃기는군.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laughs> 오케이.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coughs> 씨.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laughs> 나차에 있는 것 같은데?
후후후. 이게 마법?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군.
<laughs> 너무 너무 발연기시잖아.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라클리즘.
그리디 카라클리즘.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laughs>
그리디.
뭐야, 왜 잘렸어? 카라클리즘이 내 필살기였는데. 오케이, 다시 카라클리즘 이번에 다시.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라클리즘! 아, 아까 아까 거보다 약해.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아까 거보다 약해.
그리디 카라클리즘.
아, 마음에 안 들어. 아, <clears throat> 음, 음, 간다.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아! 아, 지렸는데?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야무진데?
아!
<laughs> 오! 오! 이 달달한 맛은 이거 아스파탐이잖아! 아스파탐이 왜 여기 있는 거지?
약 대신 드렸다고? 아스파탐을? 뭐라고? <laughs> 어떻게 그런 짓을. <laughs> 개 놀란 것 봐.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음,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laughs> 진국이다 진국. <laughs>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laughs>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스르르 꺼져버린 믿음의 빛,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네.
빡그만해.
다크니스 마인드!
<laughs> 야, 기술 이름 근데 씨, 어디서 뭐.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트 갱 파미엄갱의 지혜를 불러라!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트 갱 파미엄갱의 지혜를 불러라!
아, 가라!
어떻게든 진정시켜줘 부탁이야. 쭈잉. 아 씨발. 내 고요한 안식을 소울캄 캡슐라이트 이젠 분노를 거둬! 그러게 왜 공격이 안 통해? 왜 울어 넌 또? 보청기가 고장난 것 같을 수 없겠어. 일단 큰 소리로 주문을 외쳐보자. 아, 넘, 넘어야 돼? 아, 나 이런 건 자신 있어. <clears throat> 이런 건 자신 있어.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토어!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네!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토어! 이거 안 들리면 문제 있다. 오케이. 증폭하는 주파수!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나 이 이상 더 못해. 나 이 이상 더 못해. 오, 저기 봐, 보청기가 고쳐진 것 같아. 휴. 어, 진짜 다행이다, 씨. 어, 가라. 막 다친다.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il Accumulate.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제대로 들어갔다. 제대로 들어갔다.
메모리 세일 Accumulate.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런데!
아니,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씻겨내죠? 울고 있어. 그동안 감사했어요. 건강하세요. 통장은 돌려드릴게요. 근데 너 돈 진짜 어디다 썼냐 너? 폴 점례와의 치열한 전투 이후 끝난겨? <clears throat> 뭐야? 예?